수영 관광으로 오셨다며요, 아까는 또?
아니다, 저는 관광을 왔는데, 뭐 타고 뭐 가지고 왔는데, 관광버스로.
예. 전 버스 타고 왔, 저요?
예.
전 버스 타고, 그냥 버스 타고 왔어요.
아, 일반 버스.
예, 대중, 대중교통으로 해서 저기로 와갖고, 절로 넘어가면 내장사라고 있어요.
어, 예. 예, 예, 내가, 예, 예.
한참 걸려야 되는데, 거기를 갈 생각을 하고 지금 온 거예요.
버스 타고 다니면 만포장 어디기나 가도 되지.
기분이, 근데 이제 안 좋은 게 있잖아요. 기차에서 내려서 뭐 버스 이동하려면 그때 시간이 딱딱 안 맞으니까요.
그래.
그냥 허비하는 시간이 중간중간에 막 삼십 분, 한 시간 이런 식이 그런 게 안 좋더라고요.
그거는 인터넷에 완전히 연락내가 시간 맞춰가야지. <laughs>
<laughs>
그래 다니면 좋아요.
예.
혼자 어디세요?
예.
어이구. 편하게 다니시구나.
예?
편하게 다니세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뭐 저기 아니 이상하게 막 뭐, 뭐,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더라고요.
구애, 구애, 구애받는 거 하나도 없지 않아요.
예, 그러니까 뭐 누구한테 뭐라고 하고 뭐 저기 하고 뭐 아니 이렇게 스트레스를 뒤에서 받을 필요가 없는데 그냥 왜 그렇게, 예.
그래. 마음도 편하지. 그런데 맘 맞은 사람이 있으면 한두 사람 같이 다니면 좋긴 좋은데, 맞은 사람이 잘 없다고요.
<laughs> 그, 그렇게 있으면 좋죠.
그래, 같이 다니면 좋은데,
예. 예. 그 이렇게 이런 거 보면서 아 예쁘다 이렇게 옆에서 해주고 그러면 좋긴 좋겠는데 혼자 다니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가니까요.
그런데
안 좋긴 안 좋더라고요.
실제 맘 맞은 사람 다니보면 별로 없다고요.
예. 예. 어. 그래도, 어, 그래도 근력이 좋으시니까 좋다. 쭉쭉 올라가시니까. 그죠?
<laughs>
<laughs> 어, 좀 숨 찰라 그러는데 뭐. 야, 씨.
온 사십삼 년 왔는데 정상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.
예.
<laughs> 예.
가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? 아유. 이게, 이제 조금 가면 갈수록 차이가 날 거예요. 저도 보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집구석에서 가만히 있을 때랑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막 이렇게 할 때랑 뭐가 틀린 거예요, 제가.
예, 차이 나지. 완전히 틀리지.
예.
마음도 틀리고, 완전히 전체 다 틀리지.
마음도 틀리고요. 예. 병이 막, 병을 일부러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. 집에서 막 가만히 있으면 이상하게 그냥 없는 병도 막 만들으려고 하더라고요. 집에 있으니까요.
그게 능력이잖아요. <laughs> 능력이 생긴다는 거.
그러니까 이게, 예.
태만하게 있으면 용기도 없고, 마음이 태만해지면 아무것도 재미도 없고 사는 게
예. 예. 아. 이거 뭐, 이런 걸 집, 집구석에 가만히 있으면 그냥 참 생각만 제가 얼마나 많은지 그냥 생각만 그냥 눈만 뜨면 막 별 생각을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
상상도 못하지. 응. 그렇죠.
그냥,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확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돌아댕겨야지 그래. 그러니까 이 이상한 병도 오고 그러지. 아유.
사는 재미도 생기고,
예. 이렇게 하고 집에 가잖아요?
예.
그럼 저 소화부 장도 안 좋은데 그냥 대변도 그냥 한 덩어리 딱 나오고 막 깨끗해요, 저는요. 이렇게 하면, 예.
완전히 뭐, 이, 이거 몸 자체가 틀린다.
예.
근데 안 다니는 사람 몰라요. <laughs>
<laughs> 네.
우리는 시간만 주면 어디나 종교하거든.
예. 어.
시간 안 줘가 못 가지. <laughs> 오늘도 네 시간 주는데 딴 사람 막 트는 길을 마음대로 네 시간 주는 게.
몇 시까지 내려가시려고요, 거기? 그래도 한, 아유, 그러면 빡, 빡시다.
네 시까지 내려가야지. 세 시, 세 시 반까지 내려가야지.
아이고, 그러면, 하여튼, 한, 이, 이렇게, 이, 이 상태로다가는 계속 가셔야 돼요. 제가 생각하는. 한, 예.
그러니까 밥 안 먹고 계속 걸어요. <laughs>
<laughs>
밥 먹으면 늦어간대.
이야, 그, 그 정도로다가 좋아하시는 거니까 대단하시다. <laughs>
밥 안 먹고 가야지. 밥 먹으면 늦어간대.
그럼 어떻게 중간에 배고프시면요? 거기, 예.
근데 이거 배가 들어가니까 배고픈 걸 못 느끼겠더라고.
아,
배가 녹으면 배고픔을 느끼는데, 아이, 배가, 배 연대는 서너 개만 더 좋은 거 없어요.
예.
산만치.
야, 끝나신다.
딱 걸어보면 배가 녹은지 안 녹은지 재미를 안다고.
예.
<laughs>
어.
묵기만 하고 운동 안 하면 배 녹을 수밖에 없어요.
그, 맞아요.
예.
나는 진짜 나 배, 배 나와갖고 뚱뚱하다는 사람 맨날 고민하는 거, 맨날 그냥 생각하고 고민하고 큰일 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바보 같아.
<laughs>
그 사람들이 진짜.
그런데 빡세게 걸으면 배면 속도 가는데.
아유, 그러니까, 아이, 그러니까요.
<laughs>
그런 사람들은 배가 안 뚱뚱해지는 이유가 있는데도 뭐, 아니라는 겨. 그냥 아니랴. 그냥 아, 자동으로 살이 찐대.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, 그냥.
그건, 그, 그건 아무나 못하는 게 아니야, 또.
어? 예. 자동으로 그렇게 되는 게 어딨어. 물만 먹어도 살찌는 사람이 어딨어.
그런 거 운동 부족이지, 그런 건 없어요.
예. 예.
싹
먹고 운동하는데 살 뺄 수밖에 없지.
그러니까요. 야, 진짜 예쁘네. 그냥 여기 이렇게 소풍 와서 김밥 딱 저기서 먹으면 되겠는데.
등산하기 최고 좋을 때잖아.
그죠? 예, 어, 그리고, 야, 어, 이제 양반들도 그냥 먹고서 내려가고, 뭐, 닭발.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먹고서 어떻게 좀 그거를 싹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, 저렇게 먹고서, 고기니 뭐니 주워 먹고서, 가만히 있으면 설사만, 반은 소화가 되고, 반은 소화가 안 되고, 막 그런 거예요.
그렇지.
예.
운동 안 하면 소화 반도 못 쉬고 내려가지.
예. 예. 그러면 맨날 그런 것도 소화, 그런 것도 안 좋아서 그냥 설사도 하고 기름 같은 거 잘못 먹어 막. 근데 이렇게 한번 딱 갔다 오면은 그런 것이 하나 없어. 그냥 먹은 거 그대로 딱 내려가요.
해가, 해가 속도가지.
시원하게. 예.
<laughs>
예.